어, 바깥의 풍경을 산책하다가 눈에 들어온 사물이나 풍경을 점 스티커로 표현하고 선으로도 표현해보고 색종이 면을 잘라붙이는 작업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점선면을 활용했습니다. 시각적인 작업을 통해서 자극하고 또 그 작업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감각을 느껴보는 경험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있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어, 자기가 느꼈던 감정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걸 토대로 자기 신체나 다른 오브제들을 이용해서 자기한테 특별한 감정을 가진 물건 또는 자기의 그런 행동들을 모티브로 해서 어, 조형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떤 친구는 그 물건을 이용해서 어, 분노의 감정을 표출하기도 하고, 어떤 친구는 행복한 감정을 만들고, 어떤 친구는 부모님들과 했던 여행을 추억하면서 작품을 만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나만의 감정이 이입된 작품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 활동을 통해서 제 감정을 많이 표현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수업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감정을 이용해서 이런 작품 만드는 거에 좀 더 관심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연 풍경을 그냥 바라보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자연이 주는 재료로 직접 만들면서 아이들이 사고력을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구들을 사용해서 자기 자신만의 색깔이랑 시선으로 새로운 자연 풍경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더 큰 성취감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수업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어, 목공예가 이렇게 멀리 있지 않구나. 주변에서 이렇게 사물이든 이런 테이블이든 의자들도 다 만들어지는 게 이런 목공예구나. 쉽게 재밌게 예, 깨달고 다가갈 수 있게 그렇게 수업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을 그릴 때 저는 이야기 속을 생각하며 그리면서 고충이랑 요 옆에 사마귀를 그렸습니다.
우울한 하늘을 그렸습니다. 이거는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고 이거는 비입니다.
구멍을 잘 맞추면서
뭐야, 이거 했어?